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롱샴 르플리아쥬 오리지널 미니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미니백입니다. 간편한 수납 공간과 패셔너블한 디자인으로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데일리와 여행용으로 모두 적합합니다. 호환 이너백과 스트랩이 포함되어 더욱 실용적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롱샴 르플리아쥬 미니백이 가성비 뛰어난 제품으로 이너백과 스트랩 포함으로 활용도가 높아요. 디자인과 퀄리티 모두 만족스럽고 다양한 스타일로 착용 가능해요. 삼 위입니다. 롱샴 르플리아쥬 미니 토트백은 귀여운 사이즈로 필수 아이템을 담기 좋습니다. 할인 중이라 가성비도 훌륭해요. 꼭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롱샴 르플리아쥬 미니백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지금 할인된 가격에 이너백과 스트랩까지 무료로 제공하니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롱샴 르플리아쥬 미니 파우치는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품질과 예쁜 색상이 돋보입니다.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다가오는 가을과 잘 어울릴 듯합니다.